안녕하세요. 혼술의사입니다. 오늘은 겨울의 왕 방어를 먹으며 뜨거운 밤을 보낼 예정입니다. 기름기가 올라 윤기가 아주 훌륭하죠. 주문은 제가 애정하는 풍납동 다도해수산에서 하였고 소자로 3만원짜리입니다. 이렇게 방어 말고도 생선찜, 김치전 등 다양한 기본찬을 같이 줍니다. 이 집에서 시켜 먹으려면 유일한 단점이 배달까지 1시간 넘게 걸리므로 반드시 조금 미리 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술은 참이슬 2병으로 정했습니다. 오늘의 잔은 앙증맞은 인형 굿즈로 합니다. 저는 겨울이 추워서 싫지만 방어가 있기에 그 시름이 상쇄가 됩니다. 솔직히 말하면 1일 1방어를 하고 싶을 정도로 방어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방어를 먹으면 술이 먹고 싶어지므로 매일 soju를 먹을 수는 없기에 참고 있습니다. 가끔 환자분들 기록을 보면 진짜 이 정도는 마셔야 술을 마신다 하지 라고 생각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루 soju 5병, 주 7일, 40년 주력까지 본 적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팔다리가 썩어서 다 자르러 오시긴 했습니다만 저는 술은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음식이라 생각합니다. 각자의 건강에 맞게 적당히 먹는 것이 좋겠죠. 사실 알코올 강좌에 따로 세션을 마련하여 말씀드릴 주제 중 하나는 술을 적당히 먹으면 정말로 건강에 좋은가입니다. 하루에 한 잔 정도 먹으면 심혈관계에 좋다더라는 얘기도 있고 어르신들은 약주라고 해서 반주로 조금씩 드시는 경우도 있죠. 그런 것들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 논문 등을 찾아보고 말씀드릴게요. 저도 궁금하거든요. 이날은 아내님이 안 계신 날이라 오랜만에 부어라 마셔라를 시전하기 위해 2병을 준비했습니다. 평소에는 2병이나 혼자 마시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리고 안주가 방어잖아요. 방어를 먹으면서 취하지 않는 것은 방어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어느새 그 많던 방어를 다 먹어가네요. 그래도 아쉽습니다. 차라리 다른 반찬 주지 말고 방어만 중짜로 보내달라고 하고 싶네요. 마지막 남은 뱃살을 먹으며 또 아쉬워합니다. 아직 반찬이 남아 결국 남으면 쓰레기이기에 먹어서 치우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하필 애매하게 soju도 다 떨어졌습니다. 어쩔 수 없이 집에 있던 위스키를 꺼내서 잔반 처리를 합니다. 위스키 사놓길 잘했습니다. 오늘도 방어로 정말 만족스러운 밤을 보냈습니다.